잘 어울리는데 아버지?
아니, 잘 보여.
잘 보여요? 아버지도 눈 안 좋으신가 보다.
나도 안 좋아. 0.7막 이래.
아버지 지금 <laughs> 오빠랑 똑같아요.
그래?
오빠.
어?
근데 아버지가 귤 드시고 싶대. 귤.
어?
아버지가 귤 드시고 싶대.
뭔 귤?
귤.
집에 귤 없어?
응.
아빠 귤 드실게요?
귤? 먹어야지.
아버지가 드시고 싶대, 귤.
영희가 갔다 와, 마트에.
나 마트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갈게.
갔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턱미디어 수장 영입니다.
음, 음, 음.
어머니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지금 재훈이 오빠를 제가 일부러 귤 사러 갔다 오라고 마트로 내보냈는데 이제 집에 어머니 갓김치 제가 여쭤보니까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갓김치.
그래요, 그래.
이게 이제 집에서 저희 엄마 갓김치예요.
음, 갖고 왔어?
이게 그때 네, 그거를 조금 싸왔는데 이 김치를 갖다가 오빠가 쓰레기라고 했던 <laughs> 이제 밥 먹을 때 어머니 김치도 이제 같이 내놓고 했을 때 갑작스럽게 맛평가를 시키는 거죠.
그래요? 음, 음. <laughs> 아이, 어, 어, 그래요, 그래. 음,
뭐가 더 맛있냐?
그래요?
사실 뭐를 골라도 지금 재훈이 오빠는 이제 난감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요? 음, <laughs> 그러네, 그래요.
사실 여기에서 어머니 거를 맛있다고 해도 장모님 걸 맛있다고 해도.
자식. 음, 그렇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음, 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번에 저희가 광고를 했던 보령 이제 흑염소, 홍삼 먹은 흑염소 진액 요거를 저희가 저번에 1차로 저번에 어머니랑 같이 광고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요. 그렇지. 먹었지. 맞아, 맞아.
오빠 친구가 보령에 다니는 친구분이 계신데 그 친구분이 이제 저도 같이 아는 친구분이라 저한테 이제 또 DM으로 요거는 저번에 1차 광고하고 이제 또 어머니랑 아버지랑 다 드셔가지고 제가 또 집으로 미리 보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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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재훈이 오빠가 갑작스럽게 혹시 장모님 거를 김치를 고른다거나 그러면은 어머니가 또 약간 충격 받으실 수 있고 놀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옆에서 이제 따뜻한 흑염소 한 잔씩 드리면서 네, 그렇게 제가 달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맞아. 어, 그래요, 그래요. 음, 그래.
이제 이게 지금 최대 54%까지 이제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음,
자세한 거는 제가 이제 천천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보겠습니다.
<laughs>
뭐, 보리굴비야?
그리고
맛있어, 오빠?
저번에 영희가 준 거.
보리굴비? 통통한 거 봐야
굴비베보. 맛있어? 우리 오빠?
막 찍으면 어떻게 또
아니, 귀여워. 귀여워.
오빤 기획자라서 이런 거 막 찍는 걸 좀 싫어하는데?
귀여워.
가 있어.
맛있어?
가 있어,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왜 장난친다고 왜 내가 카메라만 들냐? 어? 갓김치 아니야?
응.
어때? 어머니 갓김치는?
못 먹고?
어?
아, 또 이상한 장난치지 마. 가.
아니.
왜 죽어 밥 먹는데?
뭐 찍는 건데?
옆으로 좀 나와봐.
<clears throat> 응?
아, 비켜봐.
뭐 하는 거야?
아, 의자
아, 얘기하고 찍어 할 거면은 처음부터.
앞으로 의자 좀 당겨봐 이렇게.
뭔데, 먹방? 집밥 먹방 이런 건가?
자, 제가
왜? 안녕하십니까 턱봉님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뭐야?
반찬 잠깐만 옆으로 잠깐만 조금.
왜?
일단 잠시만.
아, 나 밥 먹게.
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잠시 좀 치울게요. 갓김치만 빼고. 아, 갓김치 오빠 좋아하잖아. 그치?
응, 왜? 아, 왜 밥 먹는 거?
잠깐만 보세요. 자, 갓김치를 좋아하는 갓김치 매니아 재훈 씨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갓김치 대전.
뭐죠? 어?
양산 갓김치 대 수원 갓김치. 어머니 한번 수원 갓김치 대표 어머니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제 양산 갓김치 대표는 제가 대신해서 나왔고요.
어? 이거 그때
네, 옆에다가 놔주세요. 제가 어머니 여기로 이쪽으로. 저희 어머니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운데?
뭐 하는 거야?
<laughs> 갓김치 아니니?
자, 제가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갓김치 매니아 재훈 씨를 위한 양산 갓김치와 수원 갓김치, 갓김치 대전을 시작해보도록
뭔데요? 하하, 잠깐. 아, 안 해, 안 해. 안 합니다. 아, 밥 먹어야 돼. 아, 장난치지 마.
왜 아니야, 아니야.
하겠습니다.
얼른 해봐.
얼른 해봐.
어?
아니,
이건 어디 김치?
뭐를?
어머니도 궁금하시대.
이건 어디 김치요?
이게 이제 저희 어머니 장모님, 재훈이 오빠 장모님 김치.
어, 그래요?
일단 때깔로 봤을 때는 약간 비슷한 느낌.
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이거 저기 저번에 진영이가 보내준 거잖아.
맞아요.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왜, 뭐죠? 영희한테 보냈다고 이거를? 왜?
반 유튜버잖아요, 제가 또.
흑염소 진액. 응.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제대로 즐겨주도록.
응.
뭐 흑염소에다 이걸 비벼 먹는 건가요?
네?
밥을?
아, 지금 장모님 김치와 어머니 김치로 장난을 치시겠다?
응. 응. 그렇지.
<laughs> 아니 뭘. 아, 나 안 해.
색깔로 봐서는 아니 대결해봐야지. 색깔로 봐서는 어디 보자.
아니, 어머니도 즐기시잖아. 일단 먹고 하나씩 맛 평가를 일단 먼저 해주세요.
그래.
어머니 거 일단 한번 드세요.
아, 왜 해야 되죠 제가 이거를?
아직 갓김치 안 먹어보셨잖아요.
내가 이거 담은 거지.
근데 우리 엄마는 사실 이제 욕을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아 해.
고추씨 넣고. 응.
자, 어떠세요?
재훈이 어렸을 때부터 이 입맛에 길들여져 갖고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맞아요.
응.
아, 이거 왜 해야 되냐고요?
아니, 내가 머리 굴려가지고 생각한 건데 해줘. 솔직히.
아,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거야?
맞아요.
양자택일인가요?
무조건 하나만 선택을 해야 돼. 그래야 끝이 나요. 안 그러면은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응.
아삭하네요. 선택하겠습니다.
네.
응.
둘 다 맛있습니다.
아, 그렇게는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는데요. 둘 중에 하나 조금이라도. 왜냐면 맛이 똑같지가 않은데 어떻게 똑같아요. 근데 우리 아빠도 사실 어머니 걸 고를 것 같아.
응.
내가 이 정도 얘기해줬으면 오빠 그냥 편하게 하라는 거야.
색깔로.
어차피 우리 엄마 거 쓰레기라고 했잖아.
응. <laughs>
어차피 다 얘기했잖아, 오빠.
아, 또 제가 먹어봤을 때 이게 좀 더 맛있네요.
이제 면역이 생겼다.
장모님 김치가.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야, 다시 먹어봐. 그럴 리가 없어. 제가 지금 입맛에 하도 이걸 먹더니 <laughs> 이게 바뀌었나 보다 야.
아들이 어떻게
그러게 말이야. 이럴 수가 있어? 어머나.
어머니, 제가 어머니, 저희 어머니 너무 당황하셨을 것 같.
아니, 땀나잖아요.
아니, 우리 어머니 너무 당황하셨을 것 같아. 어머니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서.
야, 따라봐라 빨리. 아우.
지금 어머니 지금 너무
<laughs> 어머나.
어머니 한 모금만 살짝 드시고 놀란 가슴 진정시키셔야 되니까.
어머나. 아우.
또 지난번에 저 1차 광고했을 때 리뷰가 엄청 좋았었어요.
그래?
근데 왜 이거를 됐죠? 이제 선택했으니까.
먹어, 천천히 먹어.
아, 죄송한데 집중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어머니 손이 너무 차가워지셨어요. 몸이 차가우면 이게 또 면역력이 뚝 떨어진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
몸을 항상 따뜻하게 해야지. 그리고 이제 면역력을 올려주고 보령 홍삼 먹은 흑염소 진액을 먹으면서 몸을 따뜻하게 면역력을 싹 올려주고.
한 잔 더 먹어. 아우.
중요하다. 디테일한 맛 평가를 좀 해주세요. 사실 저는 이제 안 먹어봐도 알거든요. 어머니 김치가 더 맛있다는 것을.
그래?
아니에요. 제 생각엔 예.
아니라고요?
아, 이거네. 엄마 이거 언제 담갔어?
좀 됐지. 푹 익었잖아.
그래요? 사람 입맛은 먹다 보면 이제 새로운 걸 찾기 마련이에요. 우리 엄마 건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게 더 맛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아, 너무 속상하네요, 어머니 정말.
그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흑염소를 먹어?
아우.
어머니 맛이 어떠세요?
맛이 비린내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비리 원래 흑임수가 약간 비리잖아.
아, 이걸 준비했군요.
맞아요.
근데 비린 맛은 하나도 없다 야 이게. 저번에도 먹어봤잖아.
이게 사실 그냥 먹이를 또 먹이는 게 아니고
<laughs> 아, 이렇게.
대동 고려산에서 나온 정품 홍삼만 먹인
아, 땀이 나네.
그래요?
그런 이제 흑염소를 진액으로 이제 한 거기 때문에 또, 그래서 이제 어머니 김치보다 이제 장모님 김치가 맛이 더 뛰어난 이유는 혹시 뭔가요?
아, 그런가요? 어찌됐든 저번 주에 한번 먹어서 그런가 이게 이제 입맛에 익네. 우리 엄마 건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고.
아, 한 잔.
아이고.
아, 정말.
<laughs> 한숨이 나온다. 한숨이 나와. <laughs> 기껏 다 말았더니 딴소리 하네. <laughs> 기껏 다 말았더니.
이게 또 사실 철저한 품질 관리를 위해서 이 보령 담당자 분께서 농장을 직접 방문해서 수차례 계속해서 관리를 들어가요.
아휴.
그 믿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가 비린내도 안 나고 야, 잡냄새가 없다 일단.
아, 근데 오빠 진짜 솔직하게 그냥 평가를 해줘. 아, 그러니까 그냥 상관없이.
아니, 이게 지금 보니까 엄마 이거 무슨 가수로 담근 거야?
아, 왜냐면 아니,
여수 돌산갓이잖아 이게.
아, 이게?
여수 돌산갓은 그럼 여수 돌산갓.
돌생가수로 한 거야?
찐또배기였어.
아니, 이게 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알싸한 맛이 좀 있네요.
약간 맵지 여수갓이니까. 여수 돌산갓이야.
아, 나 매운 거 못 먹는 거 엄마 몰랐어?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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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동안 먹었는데 이상하다 너?
재훈 씨.
그럴 리가 없는데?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재훈 씨.
아, 근데 요것도 맛있어요.
네, 재훈 씨. 근데요.
네.
이 흑염소 할인율이 어마무시합니다.
예. <laughs> 아니, 왜 갑자기?
할인율이 정말
예.
흑염소?
난리 나요. 최대 54%. 4박스를 사면은 최대 54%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4박스를 사시면 이 2만 원짜리 마그네슘, 그리고 구매하시는 선착순 150분한테는 요거를 서비스로. 그러면 이제 또 장모님 김치의 장점은요?
아, 요거 장점이요? 아, 요거는 그냥 뭐랄까요? 손맛이 조금 있다고 해야 되나? 예. 요거 엄마 담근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없는데.
그만해 오빠, 그만해.
아.
이게 또 보령만의 프리미엄 블랙 원료 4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다릅니다.
음. 그래?
아, 예.
아시겠어요, 재훈 씨? 아, 그럼 혹시 정말 죄송한데 무례한 부탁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예. 뭔데요?
이거를 들고 어머니를 쳐다보면서 장모님 김치가 최고예요 라고.
<laughs> 자, 저희 엄마 김치도 훌륭한 김치입니다.
야, 야, 야.
맞아요. 멘트를 치셔야 돼요. 만약에 어머니 김치를 선택하신다 그러면 카메라를 보고 장모님 이제 김치는 그만 담궈주세요.
<laughs>
야, 그런 어려운 질문을 하니.
저희 엄마 김치가 최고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어메, 어메.
장모님 김치를 고르신다 그러면은 엄마 이제 엄마 김치는 지겨워, 장모님 김치가 최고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장모님 김치가 최고야. 젓가락 좀 한번 줘보세요.
젓가락?
그럼 영희가 선택해봐.
영희가 선택해봐.
너 선택해봐.
저 선택 바로 하겠습니다. 엄마 김치 그만 담그자. 어머니 김치가 최고야.
<laughs> 그렇게 한다고?
너무 맛있는데?
아휴, 안 되겠어. 안 되겠다. 왜 김치를 포장해줘? 안 먹는다며?
엄마 거. 아, 먹는다니까.
아, 귀여워.
사실대로 말해. <laughs> 안 먹는다고 해놓고.
엄마 거 포장 좀 받아.
귀여워.
야.
알았어.
아, 귀여워. 한 박스만 사셔도 선착순 150분께 요거를 유산균을 드립니다. 한 박스만 사셔도 할인율이 51%예요. 근데 기왕이면 네 박스를 사면 이제 할인율이 54%, 그리고 이제 요거를 사은품으로 드리거든요. 2만 원짜리 마그네슘 부모님 드리고 그렇게 하면은 좋죠. 저희 엄마 아빠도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 어머니 용돈 50만 원 드리기로 했거든요? 너 미쳤어?
역시 내가 그거를 생각하고 다 한 거야. 다 어머니 생각해가지고 내가 한 거야.
아니, 진영이가 이걸 너한테 연락했어?
응.
에이, 이 쌍.
나 그 오빠랑 친해. 요새 이제 진짜 이상한 막 흑염소들 이런 거 많다고 뉴스도 많이 뜨고 하는데, 보령 진짜로 이제 믿을 만한 흑염소 이제 그런 공장에서 제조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날씨도 춥고 한데 이제 부모님들 어르신들도 잘 챙겨드리고 하려면 연말이니까 또 선물해드리고 해야 되잖아요, 사실. 재훈 씨 좀 챙기고 하세요, 제발.